정말 어렵게 구한 스벅 프리퀀시 핑크 랜턴 언박싱을 하겠습니다. 따라란 딴딴. 자, 그러면 한번 꺼내볼게요. 이거는 그 쿨러를 제가 득템을 못해가지고 삼 일 동안 알람 맞춰놓고 하다가 실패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랜턴을 받아왔습니다. 집에서 차로 한 시간 거리 떨어진 곳까지 가서 받아왔습니다.
다시 봐.
짜란!
이건 내 마지막.
짜란! 지금 되게 어둡게 나오긴 하는데요.
자기가 찾고 있는 그 노인 꼭 잡아야 한다는.
핑크, 핑크, 핑크핑크 랜턴입니다. 짜란! 언박싱 완료!